안녕하세요. 조일교 대표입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1999년부터 2022년 현재 동안 23년 동안 한국경제TV의 패널로 출연하고 있고요. 현재는 와우넷의 파트너스로 활동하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23년의 경력이니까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 경력보다 더 중요한 건 23년 동안 한결같이 한국경제TV를 지켜왔다는 것이 가장 자랑스럽고요. 앞으로 한 30년 동안 계속 이 자리를 꿋꿋하게 사고 없이 지킬 수 있는 그런 전문가로 계속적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가장 큰 제 프로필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 성장주의 추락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제 이 성장주의 추락과 더불어서 미리 선점할 신주도주 섹터가 어떤 것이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잡은 이유는 최근에 이제 Fed가 강력하게 긴축을 하죠. 그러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간에 걸쳐왔던 디플레이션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인플레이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함에 따라서 긴축과 인플레이션이 같이 들어오는, 그러면서 경기에 대한 둔화의 우려감까지 나타나고 있는 이런 시기에 그동안 10년 동안 혹은 15년 동안 나스닥 시장을 주도했던 성장주가 이제 본격적으로 그 주도주였던 자리를 새로운 어떤 형태의 섹터에게 넘겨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런 주제를 설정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모멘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이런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벤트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벤트에 대한 그 형태도 이런 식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5월 21일 날 이제 특강 이벤트가 있는데요. 그때도 이 성장주 다음에 이끌 수 있는 새로운 주도주 섹터에 대한 부분들을 주로 이제 강의를 하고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렇게 가는 형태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강의를 좀 드리자면, 뭐 딴 거 필요 없고요. 요게 6월달, 7월달 FOMC 금리 예측입니다. 근데 보시면 굉장히 금리 예측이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물 금리는 그렇게 지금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3%까지 올라가면 떨어지고 2년물 금리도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렇습니다. 자, 재밌죠? 원래 금리 6월 달도 그렇고 5월 달도 그렇고 7월 달도 그렇고 Fed에서 공격적으로 긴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당연히 10년물 금리나 이건 시장금리라고 그러죠. 2년물 금리, 정책금리와 연동되는 금리인데 이런 쪽은 올라가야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올라가지 못한다는 흐름들이 굉장히 특이한 형태의 흐름들로 볼 수 있죠. 그럼 왜 이런 형태의 일어나는 부분이 있을까요? 그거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급격하게 긴축을 하니까 경기 지표에 대한 우려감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에 대한 우려감이 생기니까 10년물하고 2년물하고 같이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형태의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있어왔던 그 어느 시기보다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기에 했던 흐름이 나오면서 경기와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경험하는, 경기 둔화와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경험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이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동안 2008년도부터 시작해서 2020년도까지 계속 물가가 낮으니까 약간의 어떤 문제가 생기면 또 돈을 풀고, 문제가 생기면 돈을 풀고, 문제가 생기면 돈을 풀고, 경기가 꺾이면 돈을 풀어서 그렇게 해결해 왔던 것들이 드디어 이제 곪아 터져서 그것들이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연준도 통제하지 못하는 초인플레이션 흐름이 되고, 앞으로는 이렇게 연준의 보유 자산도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형태에서 앞으로는 이제 통화에 대한 긴축 말고는 할 수가 없는 형태의 흐름이죠. 그러니까 그동안 경기가 안 좋으면 돈을 풀고, 경기가 안 좋으면 돈을 풀고, 그래서 그만큼 더 성장주의 시대를 이끌어왔다면 이제부터는 그런 형태의 흐름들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형태의 흐름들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패러다임의 전환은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혁신을 기반으로 한 성장주가 주축이 되었다면 이제 앞으로의 미래는 에너지의 이 패권 전쟁을 이제 기반으로 한 새로운 주도 섹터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크다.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흐름들로 가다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섹터가 가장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사전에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계속 제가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하나 이렇게 떠오르는 게 있죠. 뭐냐면 최근에 워런 버핏 회장이 이제 투자한 그 주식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 보시다 보면 이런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같은 이런 기업들, 그리고 그 셰브론 같은 기업들을 투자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성장주에서 유일하게 투자를 했던 종목은 애플 하나 정도만 있고 나머지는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주들의 흐름을 대부분 다 보면 뭐 그동안 성장 중에서 약간의 성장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성장이 탄탄하지 못한, 그리고 이렇게 혁신을 주도하지 못한 리비안이나 그 다음에 소위 얘기하는 넷플릭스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월트 디즈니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심지어는 아마존도 그렇고요. 주가 지금 떨어지는 거 보세요. 그 다음에 그만큼 우리가 옛날부터 좋다는 구글도 굉장히 주가가 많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형태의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흐름을 보다 보면 이제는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이런 성장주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라는 것들을 워런 버핏 회장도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워런 버핏 회장도 애플이라는 그런 그냥 기술주를 포함하는, 사실 이제 애플은 기술주도 아니죠. 성장주의 혁신을 주도하는 이런 성장주를 그냥 이번 지수 하락 시 그냥 추가 매수했을 뿐이지 나머지는 전부 다 에너지 관련주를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이제 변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월스트리트의 여러 가지 어떤 그 펀드 매니저들 중에 주니어 워런 버핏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어떤 여러 펀드 매니저들도 이제 최근 들어서 성장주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씩 비중을 줄이거나 아니면 손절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트렌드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증시 외부적인 환경도 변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혁신이라는 걸 기반으로 한 성장주가 추측이 됐다면 이제는 에너지 패권 전쟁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주도주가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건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긴축의 시대에서 그리고 인플레이션 시대에서 새롭게 바뀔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지난 10년 동안은 디플레이션의 시대였고요. 그 다음에 연준도 과감한 긴축을 최대한 자제했죠. 언제? 그 경기가 둔화의 흐름이 보이면. 근데 최근에는 이런 어떤 연준의 좀 무모한 그런 돈 풀기, 경기가 약간이라도 안 좋아지면 또 돈을 풀고 돈을 풀고 이런 형태 때문에 최근은 굉장히 좀 이례적인 인플레이션 상황에 직면하고, 그리고 경기가 둔화되더라도 긴축을 계속하는, 그러니까 예전에 경기가 좀 둔화되면 긴축을 하지 않고 다시 금리를 인하시킨다 이렇게 했지만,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이상 경기보다는 긴축, 인플레이션을 잡는 긴축이 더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지난 10년하고는 프레임이 완전히 변해버렸잖아요. 증시 환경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굉장히 많은 시장 내부에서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성장주 중에서 이렇게 혁신을 이끄는 상위 1%의 그런 기업만 이렇게 좀 소위해서 포트폴리오를 편입시키고요. 남겨두고는 나머지는 다 포트폴리오를 비중을 줄이는 형태의 흐름들이 지금 월스트리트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글로벌 이야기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못 갔던 형태들 중에서 새로운 어떤 에너지 패권 전쟁을 기반으로 한 이런 형태의 흐름들이, 그러니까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들로 계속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미중 간의 어떤 패권 전쟁도 이제 기술에 대한 패권 이런 것들은 한 단계 끝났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에너지 패권 전쟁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그런 패권에 대한 개념도 바뀌어버렸죠. 예전에는 통화전쟁에 대한 패권, 그 다음에 화웨이 같은 것들을 굉장히 규제를 하면서 반도체를 규제하고 이런 거면서 혁신, 기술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술에 대한 패권 전쟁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침범하면서 중국이 러시아를 또 지원하면서, 그리고 사우디가 이제 자국의 어떤 원화에 대한 결제를 위안화로도 하겠다라는 형태로 가면서 이제는 에너지 패권 전쟁의 3라운드로 들어가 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새로운 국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지수가 바닥을 찍고 다음번에 올라갈 때는 혹은 박스권 장세로 계속 갈 때는 분명히 주도주는 바뀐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주도주의, 그러니까 성장, 그동안 10년 동안 주도주 역할을 했던 이제 성장주를 대체할 이제 새로운 주도주가 생길 수 있다. 이런 부각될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가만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것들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물가지수, 그러니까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물가지수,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가 불과 작년 2월 달까지만 해도 1.7이었는데 8.5에서 8.3 이까지 올라왔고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생산자 물가지수, 작년까지만 해도 0.8이었는데 지금 11% 올라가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연준의 어떤 대차 대조표의 상황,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면서 굉장히 새로운 어떤 형태의 흐름들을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되고요. 그 새로운 그 산업의 패러다임이 이제 글로벌리하게 작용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는 새로운 에너지 패권으로 나타나서 주도주가 새롭게 바뀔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갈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미국도 그렇고요, 한국도 그렇고 그런 형태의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런 버핏이 사는 종목들도 보면 대부분 다 에너지 쪽 관련해 포함되어 있죠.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같은 경우나 셰브론 같은 경우. 그러니까 항상 애플이라는 종목들은 혁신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애플을 성장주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성장은 하는데 좀 새로운 문화를 많이 이제 혁신시키는 종목이죠. 뭐 테슬라도 그러긴 한데 테슬라는 역사가 짧아서 지금의 어떤 형태로서는 그렇게 접목이 좀 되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애플은 이제는 그런 성장주의 흐름에서 벗어나기에는 애플의 그런 어떤 바운더리가 역사도 있고 너무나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워런 버핏 회장의 포트폴리오 변화만 보더라도 애플이라는 성장주는 딱 박아놓고 그 다음에 에너지 쪽으로 이렇게 변하는 형태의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국내 증시도 보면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꽤 많이 있죠. 그래서 뭐 친환경 에너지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전도 있고 정책 관련주니까 이런 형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다 요거와 관련돼서 이렇게 물고 나오는 형태가 있죠. 에너지 전쟁과 관련해서 이제 빨리 환경을 바꿔야 된다. 아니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 에너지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2차 전지도 보면 2차 전지에 대한 소재 쪽 흐름들, 요런 쪽들 상대적으로 이번 시장이 떨어질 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IT를 대체할 수 있는 형태의 흐름들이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이제는 좀 꺾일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관련주는 그러니까 에너지는 제외하고 에너지는 이제 패러다임이 변하니까 좀 바뀌고요. 조선도 에너지의 흐름에 따라서 바뀌죠. 예전 같으면 원유 시추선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했지만 지금 LNG로 다 바뀌는 형태에서 조선주가 좀 부각되고, 그리고 조선주도 상대적으로 이제 좀 새로운 어떤 패턴으로 변화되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패러다임이 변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를 좀 잘 살펴야 된다라는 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핵심이고요. 아마 제 예상이 맞다면 향후 2년 동안은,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향후 2년 동안 에너지 패권 전쟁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변할 거고, 그에 맞는 주도주 여러분들이 발굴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성장주의 시대가 이제 지금까지 지속됐다면 그거는 이제 지고, 이제 앞으로 2년 동안은 에너지 패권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새로운 섹터가 아마 시장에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오늘은 성장주의 추락, 그리고 미리 선점할 신주도주 섹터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그래서 21일 날부터 이제 시작되는 그 특강의 내용이요. 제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위기관리의 포트폴리오 구축 방법, 그리고 위기 극복 매매 전략, 이런 형태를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위기 뒤에 나올 수 있는 새로운 신주도주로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구축해야지만 앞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클 거 아니에요. 이제 긴축의 시대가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 변동성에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도 워런 버핏이 샀던 에너지 관련주는 전혀 떨어지지 않고 있죠. 나스닥 월봉이 뭐 한 20%씩 떨어져도 오히려 에너지 관련주들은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고 월봉이 양봉이 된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얘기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요일 날 2월 21일 날 오후 1시에서 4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그게 5주 동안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계속 연결이 돼서 실전 강의도 하고 거기에 대한 포트폴리오 구성도 하고 매매도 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특이하게 8시 20분부터요. 해외 증시하고 해외 주식하고 해외 분석을 다 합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를 같이 하죠. 그러니까 해외 쪽을 제가 한 40% 정도 비중을 담아서 국내 증시하고 연계시키는 종목들 많이 하고 있고요. 포트폴리오는 제가 볼 때 한 11시까지는 주로 여러분들 위주로 계속 유지를 하는데요. 아마 이번에는 새로운 주도주에 대한 패러다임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바꾸는 작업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실전 매매 5주 과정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보면 가격은 58만 원인데 할인 쿠폰이 들어가니까 한 53만 원 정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5주 정도의 라이브 방송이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그보다는 제가 여기다 강의를 넣어놓은 게 있어요. 이 강의 같은 것들 다 볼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꾸몄으니까요. 굉장히 좀 괜찮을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쓸데없는 건 다 뺐습니다. 그래서 5월 22일 날 특강에서 제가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